안녕하세요, 재훈이네입니다. 오늘은 마을 지하수 수중모터 교체 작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을 상수도는 각 마을의 새마을 지도자가 관리하게 되는데, 상수도에 문제가 생기면 최초 설비한 업체에 연락하게 됩니다. 수리 비용이 클 경우 군에서 부담하고 수리 비용이 작을 경우 마을에서 부담하게 됩니다. 이번에는 모터의 과부하 이상으로 수중모터 교체가 필요하며 수리 비용이 클 것으로 예상돼 군청 상수도과에 수리 요청을 하였습니다. 보통 크레인과 인부, 수중 모터를 준비해야 하기 때문에 다음날 작업이 진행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되면 밤사이 사용할 물이 없어서 마을 주민의 불편이 예상되는데요. 이때 급수차를 불러 물탱크에 임시로 물을 채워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보통 산 중턱에 물탱크가 있기 때문에 큰 급수차가 진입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15돈차와 5돈차 두 대가 같이 오는데 5돈차로 물을 3, 4차례 날라야 합니다. 수중모터 교체 작업은 오전 8시부터 10시까지 약 2시간에서 3시간 소요되었으며, 크레인이 수중모터가 나올 때까지 수관을 들어 올리면 볼트를 풀어서 밖으로 빼내게 됩니다. 수중모터는 사용하는 물의 양에 따라 3마력, 5마력, 7.5마력 등으로 나뉘며 큰 마을일수록 높은 마력의 수중모터를 사용합니다. 고장난 수중모터를 교체하고 나면 역순으로 진행하는데 볼트를 체결하고 전선 테이프로 전선을 고정해주며 내려갑니다. 마무리하기 전에 최종적으로 물이 나오는지 확인하고 압력과 암페어를 맞추어줍니다. 끝으로 산 중턱에 있는 물탱크에도 물이 잘 나오는지 확인해주면 작업이 끝납니다. 오늘은 마을 지하수 수중모터 교체 작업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